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가복음이 십육 장이죠. 그래서 이제 중간 팔 장인데 그 팔 장에서도 마가복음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핵심 본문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음, 얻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배우게 되었고, 또 우리의 신앙이 무엇인지도 생각하게 하고, 또 제자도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하고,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전환을 하게 되는 본문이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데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많은 도전과 은혜가 됐다는 얘기는 뭔가 하고 싶은 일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이 말을 다 하면 또 안 될 것 같아요. 예, 맛있는 음식을 막 더 먹겠다고 하면 탈이 나듯이 음, 기회가 되는 대로 말씀을 나누면 좋겠고, 오늘은 더 단순하게 아주 간단하게 예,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방인 지역을 다니시면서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루트에 있는 갈릴리 북쪽에 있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하셨는데, 거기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대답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요. 선지자 중에 한 명 정도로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자 예수님은 질문을 좁혀서 다시 질문하셨어요. 이십구 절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기서 너희는 무리들이 아닙니다. 제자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아까 찬양했죠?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표현이죠. 여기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이 말은 예수가 메시아입니다. 이 말이죠. 예, 베드로의 이 말은 맞는 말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니까요. 그리고 예수의 사역에 되게 보탬이 되는 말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아니, 좀 더 드러낼 필요가 있는 말인데 말하지 말라고 하세요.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은 베드로의 말이 틀려서 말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의 말이 맞는데 하지 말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맞는 말인데 왜 하지 말라는가? 이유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아직 이루실 때가 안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감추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드러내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받고 죽고 살아난다는 말씀을 비로소 드러내셨다고 말하죠. 이전에는 그런 말을 안 했어요. 근데 여기 가이사랴 빌립보에 오셨는데 나를 누구라고 하냐고 물어보시면서 그리스도라는 대답 속에 인자가 고난받고 버려지고 죽고 산다는 이야기를 그제서야 하셨어요. 주는 그리스도라는 말은 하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본인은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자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를 붙들고 뭐 했다? 항변했다. 그러니까 뭐 항거한 거예요. 안 된다고 말리는 거예요. 왜 말리는 거예요? 항변했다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뜻인데 왜 그렇게 하느냐? 예수가 그리스도잖아요. 예수가 메시아잖아요. 그런데 그 메시아가 고난받고 죽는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메시아이면 메시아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고난받고 죽는다는 말에 크게 항변하는 이유가 뭐냐? 말씀 그대로 메시아가 죽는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인 건데요. 그럼 죽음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왜 죽으면 안 되냐? 여러분, 인간에게 죽음의 사건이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죽음은요, 삶의 모든 가능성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현실의 사건이에요. 즉, 원하는 기대가 완전히 없어지는 현실이 죽음이에요. 그리고 이 현실이 얼마나 두려움이 오겠어요. 어떤 사람의 능력, 어떤 사람의 계획, 또 그 사람의 관계, 그 모든 것들이 끝내지는 게 죽음이에요. 내일 어떤 계획을 갖고 있어요? 너무 신나는 일이에요. 그동안 평생 준비해온 거예요. 오늘 죽어요. 그러니 기대와 가능이 없어지는 게 죽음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계획도 소용없고 죽음 앞에서는 어떤 능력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 앞에서는 돈이 너무 많아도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바로 그겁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고난받고 버려져서 죽으면 바라던 것들이 다 멈추기 때문이에요. 자기 마음에 있던 게 그냥 끝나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의 죽음은 안 돼요. 베드로의 입장에서. 스승의 죽음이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어떻게든 말리고 싶은 일이에요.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 삼십삼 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삼십삼 절 시작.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막 말리는 베드로를 예수님이 야단치세요. 여기 꾸짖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내가 사람의 일을 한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스승이 죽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선생이 죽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말렸는데 사탄이라고 표현해요. 사탄의 일이라고 말해요. 즉 베드로의 항변이 사탄의 짓이에요. 왜 그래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어찌 보면 의리 있는 것 같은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데는 베드로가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왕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하는 그리스도는 고난받고 죽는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삼십일 절 우리가 아까 봤는데 인자가 고난받고 버림받고 죽고 살아나는 거, 이게 뭘 말하는 거예요? 십자가죠. 예수님의 메시아는, 예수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그리스도예요. 근데 여러분, 당시 십자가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죄인을 가리키는 거죠. 그냥 죽음이 아니라 저주의 죽음이라고까지 했어요. 그게 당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십자가에 대한 현실이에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향한 그리스도인데 베드로는 아닌 거예요. 베드로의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세요라고 했는데 맞는 말인데 사람의 말이라 그랬어요. 왜요? 거기에는 십자가가 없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에요. 베드로의 고백은 바라보는 곳이 달랐어요. 가는 곳이 달랐던 거예요. 기대하는 게 달랐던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가 맞는데 그 그리스도가 어디를 향하는지가 달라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일로서 메시아 십자가를 향하는데 너는 사람의 일로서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사탄아, 물러가라.
로마에서 구원할 이스라엘의 왕을 기대하는 그 베드로의 소원이 인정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삼십삼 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막 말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어요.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야단을 치시면서 물러가라 그러셨어요. 그 상황이 참 묘해요. 그런데 보면 여기 보세요 여러분, 삼십삼 절에 베드로를 꾸짖고 계신데 예수님은 누굴 쳐다보고 있어요? 제자들을 보면서 베드로를 꾸짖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자들을 앞에 두고 뒤에 있는 베드로를 꾸짖는 거예요. 뭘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제자들 모두가 베드로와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베드로만 혼나는 게 아니라 제자들도 혼이 나야 되는 거예요. 제자들도 사람의 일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며 베드로를 야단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메시아가 아니라 왕의 메시아, 한 자리 얻어서 그 이름 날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게 있어요. 제자들을 보고 베드로를 꾸짖는데 그 예수님의 시선과 말이 결국 누구를 향하고 있느냐? 삼십사 절에 보시면 무리들을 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무리들도 같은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수님을 누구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의 일로서 보는 것은 예수를 우상 삼는 거예요. 왜요? 우상이 뭐예요? 우리가 우상을 왜 섬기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섬기는 거잖아요. 여러분, 기독교는 자기를 위해서 예배하는 거 아닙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예배가 나를 위해서 드려지면 우상이에요.
제자들이 자기들을 위해서 예수를 따라다니고 있어요. 그 목적이 무엇이든 자기들을 위해서 예수를 따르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건 아니다. 그리스도는 고난받고 버림받고 죽고 살아나는 그리스도다. 그런데 제자들은 한 자리 차지하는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게 뭐죠? 우리가 예수를 따른다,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건 뭐예요 도대체? 본문의 내용으로 하면 예수가, 예수의 제자가 되는 거, 예수를 믿는 건 딱 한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뭐가 있어야 되느냐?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의 말에, 그 사람의 생각에, 그 사람의 태도에 십자가의 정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십자가는 죄인에게 주어지는 거라 그랬잖아요. 십자가는 결코 영광이 없어요. 죄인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신이 죄인인 것을 잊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이 구원받고 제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자가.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십자가의 믿음은 뭐고 오늘 주님 말씀하신 대로 그 십자가의 신앙은 뭘까요? 어떻게 나타나는 거죠? 우리가 십자가 신앙, 십자가 믿음, 십자가 그런데 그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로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하신 그 십자가의 신앙, 십자가의 믿음, 그것은 뭐로 구분짓냐면 십자가의 신앙에는 자기 부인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이신 걸 부인하시죠. 오히려 본인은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친히 담당하셨다 그랬어요. 이건 하나님이심을 부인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가 자꾸 자기 부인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자기 인정을 하려고 하죠. 자기를 부인하라고 했는데 남에게 부인하라고 강요하고 그래요. 그래서 어느 날부턴가 십자가가 자기 실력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는 그 십자가의 신앙이 뭐, 어떻게 나타날까요? 우리에겐 뭐로 나타나야 되죠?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땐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죠. 말씀대로 예수를 부인해야 되죠. 아니, 우리가 자기를 부인해야 되죠. 예수 앞에서. 그런데 내가 예수를 사랑하고 그 예수님 앞에서 나를 부인해야 되는데 사랑할 게 하나도 없고 부인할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예수를 위해서 나를 부인해야 되는데 부인할 방법이 없어. 왜요? 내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죄만 갖고 있어요. 내가 예수를 위해서 나를 부인하는 게 뭐냐? 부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게 힘들어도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셔야 됩니다. 예배가 실력이 되어지면 안 된다 그랬죠. 내가 예배를 드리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실력을 들이대는 거예요. 내 실력이 이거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그건 자기 부인이 아닌 거예요. 우리 교사들이 여기 지금 밑에서 예배 드리는데 교사하면 속상이, 속상한 마음이 막 생겨요. 그런 일들이 생겨요. 그래도 교사로 서 있는 게 자기 부인이에요.
봉사하기 힘든데 봉사하는 곳에 있는 게 자기 부인이에요. 우리 찬양대 막 하고 싶어서 좋아서 하면 실력이에요. 다 같은 게 주를 사랑할 게 없으니 내가 찬양대에 헌신해야지 하는 게 자기 부인이에요. 여러분, 실력이 있으면 할 수 있나요? 아니면 할만해서 하는 건가요? 시간이 있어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저 주의 은혜에 감사해서 나 같은 자를, 나 같은 자를 은혜 얻게 하셔서 정말 그 주를 위해서 내가 할 게 아무것도 없어서 찬양대도 하고 봉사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여러분, 내가 할 거 다 하고 할 만한 거 다 하면 그 사람이 내가 할 거 다 하면서 하지 못하는 사람한테 또 안 하는 사람한테 원망을 하면 자기가 한 거를 실력 삼는 거예요. 나는 하는데 너 왜 안 해? 실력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어디 있어요? 우리 안에 많아요. 그게 우리의 우상이에요. 자기 부인이 아니라 자기 실력 인정해달라는 거예요. 자기 실력 자랑하는 거예요. 그 구분이 명확해질수록 우리가 주를 따르는 일이 수월해지는 거예요. 물러가라가 아니라 너는 내 옆으로 오라 하시는 거죠. 근데 참 어려운 일이에요. 왜요? 우리 안에는 그런 겸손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엎드려 기도해보고 또 기도해보고 또 기도해보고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따름이라는 일이, 아니 주는 그리스도이시라고 하는 이 대답이 주님께 온전해지기를 바래요. 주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너는 도대체 나를 뭐로 여기냐? 너는 나를 뭐로 생각하고 따라오려고 하느냐?
바울의 고백이 참 귀한 대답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고 주를 따름과 이 말씀과 잘 연결해서, 연결해서 관련해서 여러분이 깨달음이 있길 바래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마음을 주의 말씀 앞에 세워갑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십자가가 실력이 되어졌습니다. 나의 믿음이 실력이 되려고 합니다. 다시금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조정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